새로 만들어줘.
Hola. Hola. Buen camino. Gracias.
하늘을 매일 올려다 보며 여행을 꿈꾸던 나, 꿈에 동키를 타고 떠났던 순례길, 새로운 세상을 향한 꿈의 길.
어. 어.
산티아고의 산과 푸른 들판 같이 걷는 순례자들의 이야기. 매일 매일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
흥미를 잃었소, 그새. Hola, hola.
꿈꾸는 나,
Hola.
누가 잠자는데 깨우는 거야?
행복에 젖네.
잠자는 사자의 포털, 어? 난 손대. 개펄 뿌다먹는 소리 하고 있어.
함께 걸으며 나눴던 소중한 기억 가슴에 담아 언제가 돌아오리.
나무젓가락 하나에 삼십 센트. 소주는 오 점 오 유로.
순례길에서 얻은 경험들과 따뜻한 기억의 시간들.
어.
산티아고의 산과 푸른 들판 같이 걷는 순례자들의 이야기. 매일 매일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 꿈꾸는 나, 행복에 젖네.
오월 일일 날 눈을 봅니다, 나는.
순례길의 푸른 들과 향긋한 풀내음, 순례자와 나눴던 따뜻한 이야기. 새로운 너를 외치면서 꿈꾸는 나, 행복에 젖네. 산티아고의 산과 푸른 들판 같이 걷는 순례자들의 이야기. 매일 매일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 꿈꾸는 나, 행복에 젖네.
여기는 해 뜨는 거 보기가 힘들겠다, 이 동네는. 그렇잖아. 누가 사냐고.
그지, 그지.
근데 이제 가을 옷, 겨울 옷 나오고 있을 텐데.
그렇지.
아, 그 친구가, 야, 너 후드